안녕하세요. 지역문화를 빠르고 재미있게 전하는 지문 위키위키의 신동혁입니다. 우리가 안다고 생각은 하지만 사실 또 잘 모를 수 있는 지역의 이야기, 오늘은 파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되게 많은 콘텐츠가 스마트폰이나 OTT 플랫폼으로 빠르게 소비가 되면서 책이나 출판에 대한 관심 점점 줄어들고 있죠. 맞잖아요. 요즘 책 안 보잖아요. 제일 마지막으로 읽은 책 제목 대봐요. 하나, 둘, 셋. 대답 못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파주는 여전히 출판 산업의 메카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아, 요즘 책 잘 안 본다면서 파주가 그런 거란다고 감 다 죽은 거 아니냐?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이 순간에도 파주는 변화하는 시대와 마주를 하면서 책이 지닌 의미와 가치를 지키기 위해서 정말 다양한 시도를 이어가고 있다고 해요. 오늘 지문 위키위키에서는요, 이러한 OTT 시대 속에서 파주가 어떻게 책과 출판을 이어가고 있는지, 그리고 왜 파주가 예술과 문화의 중심지로 자리 잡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도착한 이곳은 파주 출판도시의 심장, 아시아 출판문화정보센터입니다. 파주 출판산업의 중심지일 뿐만이 아니라 지역문화를 활성화하는 다양한 문화체험을 제공하는 로컬 백 지역문화공간 선정지이기도 하죠. 이곳은 책과 예술이 함께하는 공간으로 독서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는 복합 문화공간이라고 합니다. 센터 안으로 들어와 보시면 미적 감각이 돋보이는 독서 공간 지혜숲이 있고요. 라이브러리 스테이 지지향이 있습니다. 이 이외에도 다양한 시설물들이 갖추고 있는데요. 이곳에서 가장 유명한 장소는 지혜의 숲입니다. 높이가 팔 미터가 되고요. 대형 서가에 이십만 권 이상의 책이 꽉꽉 채워져 있습니다. 우와, 진짜 많죠. 이 책들이 더 놀라운 게 모두 기증받은 책이라고 하는데요. 한 권 한 권의 기증자들의 마음이 담겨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여기 있는 책들 다 읽으려면 진짜 평생을 읽고도 모자랄 것 같지 않아요? 이곳엔 또 다른 매력적인 공간이 있죠. 바로 라이브러리 스테이 지지향입니다. 지지향은 종이의 고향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여기는 책과 함께 하룻밤을 보내면서 진정한 독서 휴양을 즐길 수가 있다 보니까 책 덕후분들에겐 꿈같은 장소죠. 어, 책과 함께 하룻밤이래! 자, 다음 두 번째로 찾아온 이곳은요, 파주 헤이리 예술마을에 위치한 한길책박물관입니다. 이곳은 한길사의 김언호 대표님께서 삼십 년 동안 전 세계에서 수집한 희귀한 책과 출판물들을 전시하는 공간인데요. 와, 진짜 이 삼십 년 동안 이거를 수집을 하셨다? 정말 대단하십니다. 아, 정말로 책의 보물창고 같은 곳이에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는 십육 세기 고서부터 십팔 세기와 십구 세기 판화와 잡지, 그리고 귀스타브 도레의 삽화책, 윌리엄 모리스의 아름다운 책까지 다양한 시대의 출판물들이 정말 많은데, 여기 윌리엄 모리스의 책, 하, 이거 진짜 예술작품입니다. 여러분들, 책 이렇게 멋있어도 돼요?
파주가 출판산업의 메카가 된 이유는요, 천구백구십 년대 서울과 가까운 위치에 있는 또 넓은 부지, 그리고 저렴한 임대료 덕분에 수많은 출판사들이 모여들면서 시작됐다고 합니다. 자연스럽게 파주는 출판의 중심지가 됐고요. 현재는 독자와 예술가들이 어우러지는 문화의 허브로 자리 잡았다고 해요. 이곳 한길책박물관은요, 단순히 책을 전시하는 공간을 넘어서 책을 통해 역사와 예술적 가치를 전달하는 정말 특별한 장소입니다. 이곳은 문화가 있는 날의 구석구석 문화배달 운영시설로도 지정이 되어 있고요. 매달 마지막 주 수요일에는요, 독특한 문화 행사를 통해서 방문객분들께 더욱더 의미 있는 경험을 선사하기도 하죠. 자, 다음 세 번째로 소개할 곳은요, 클래식 음악 애호가들의 성지 카메라타입니다. 자, 여기는 음악 애호가이자 디제이였던 황인용 선생님께서 일만 오천여 정의 엘피와 그리고 빈티지 오디오 장비를 모아서 만든 음악 감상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오, 황인용 선생님이 디제이셨어요? 황인용 louder! 뚱딱, 뚱딱 이 디제이가 아니고, 자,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요렇게 또 이제 활동을 하셨던 디제이분 같아요. 여기 있는 천구백이십 년대에서 삼십 년대 독일의 클랑필름 스피커와 미국 웨스턴 일렉트릭 극장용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요, 음질이 진짜 대단해요. 빈티지 사운드는 최신 오디오로는 절대 따라올 수 없는 그런 깊이를 주죠. 제가 만약에 베토벤이었으면 여기를 그냥 제 연습실로 썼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선 소음 금지, 음악을 온전히 느껴야 되거든요. 파주가 이렇게 예술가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는 이유 뭐겠어요? 서울이랑 가깝죠. 한적한 자연환경들이 있죠. 이 정도면 창작하기에 정말 최적의 장소 아닙니까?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헤이리 예술마을을 중심으로 많은 예술가분들이 이곳에 정착을 하면서 창작 활동을 펼치기 시작을 했죠. 자, 이제 마지막 네 번째로 소개할 곳은요, 바로 미메시스 아트뮤지엄입니다. 여기는 독특한 건축과 예술이 어우러지면서 그야말로 책을 보는 미술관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이곳은 그리스어로 모방이라는 뜻을 가진 미메시스에서 이름을 따왔다고 해요. 마치 책 속에 있는 이야기가 현실로 펼쳐지는 듯한 느낌을 주는 이곳은요, 예술 작품을 통해서 문학적 상상력을 시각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곳이죠. 오늘은요, 책이라는 주제로 파주 곳곳을 둘러보면서 출판, 예술, 그리고 클래식 음악까지 다채로운 문화를 한번 체험을 해봤습니다. 출판 산업의 중심지인 이곳 파주는요, 아시아 출판문화정보센터와 한길책박물관을 통해서 책의 역사를 지키고 카메라타 같은 클래식 음악 공간까지 있어서 다양한 문화예술들을 체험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리고 미메시스 아트뮤지엄처럼 예술과 문학이 결합된 책의 가치를 경험할 수 있게 해주죠. 오티티와 디지털 콘텐츠가 주류가 된 시대의 흐름 속에서 파주는 책을 직접 보고 읽고 만지고 느낄 수 있는 곳에서 그 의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예술과 문화의 중심지인 파주에 오셔서 파주에서만 만날 수 있는 고유의 문화를 직접 찾아보면서 일상의 느낌표를 찍어보세요.